들어봤어? 논리라고? 들어봤어요? 어? 자, 논리가 무엇이냐면 제가 안 풀 거예요. 기출문제 그냥 마구잡이 넣어봤거든? 안 풀 거고 이런 파트를 논리라고 해요. 빈칸 메꾸기네. 이런 거를 논리라고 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눈으로 딱 보니까 이해가 되죠? <laughs> 빈칸 채우는 거네. 빈칸에 단어를 넣든 아니면 구를 넣든 절을 넣든 어쨌든 빈칸 메꾸는 거야. 쌤, 수능에도 빈칸 채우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 맞아. 근데 훨씬 어려워. 일단 요구하는 어휘가 좀 비교가 안 돼요. 알겠지? 훨씬 어렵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런 걸 좀 풀기 위해서는요. 이제 잘 들어야 돼. 음, 문장 간의 방향성을 잘 이해를 해야겠고, 맞지? 문장들이 같은 방향인지 다른 방향인지 파악을 해야겠지? 굳이 않아? 납득 고개 열심히 흔들어 주세요. 그치? 그리고 대충 우리말로 끼워 맞춰서 문제 푸는 게 아닙니다. 알겠지? 얘들아, 키워드라는 게 존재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지. 이것 때문에 정답이야, 당연히. 라고 해야지 그냥 우리말 끼워 맞추기 아니라는 거야. 알겠지? 이거 두 가지 꼭 기억해야 돼. 방향성을 좀 기억을 해야 되고요. 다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키워드도 중요하고 사실은 더 중요한 게 있어. 어쨌든 뭐 눈으로 보니까 논리가 뭔지 이제 뭐 알겠지? 감은 알겠지? 그치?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런 문제네요. 음. 자, 여기서부터 좀 중요해요. 이 논리란 파트가 되게 독특한 파트인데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 그리고 강사분들이 갖고 있는 오해도 있어. 얘들 진짜 열심히 준비해봤거든. 이 강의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수업을 줄이면서까지 준비를 했어, 진짜로. 그러니까 돈을 포기하고 아예 연구에 매진을 해버렸거든, 내가 진짜로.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아예 처음이면, 첫 강의긴 한데, 논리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으면은 지금 이런 오해를 안 갖고 있을 수 있는데 나중에 또 생겨버릴까 봐. 그러니까 이미 갖고 있거나 나중에 생길까 봐 미리 다 내가 방을 치는 거야, 알겠지? 자, 봐봐. 첫 번째 오해가 무엇이냐면, 지알이 들어봤어? 에스에이티 들어봤어? 미국 대학원 시험, 미국 수능 시험, 그지? 아, 거기에 해당되는 시험인데 여기에 이 논리란 파트 비스무리한 게 좀 보여. 그래서 여기에서 출제가 된다라고 이제 사실 이거 강사분들 이야기인데 많은 강사분들이 강조를 많이 해요. 다시 한번 봐봐. 논리 파트는 원전이 여기다. 여기에 출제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오해입니다. 자, 오해하지 마세요. 나와. 나오는데 음, 많이 안 나와, 솔직히.
선생님 정말입니까? 네, 자 봐봐. 나는 팩트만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내가 우리 기출문제 있죠? 우리 기출문제를 그냥 이제 원전을 찾아봤어, 얘들아, 진짜로. 거의 삼백 문제 찍어봤습니다. 랜덤으로. 와, 대단하죠? 아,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내가 한번 진, 진짜로 그런지 한번 내가 찍어봤는데 잘 들어. 이 결과 보여줄게. 거의 삼백 문제를 내가 봤는데 열네 문제 나오더라. 씨. 많이 나오냐? 이게 팩트야. 강사! 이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고 나와, 나와. 나와. 그리고 연습하는 거 좋아요. 문제 잘 내겠지. 근데 이런 멘트는 되게 위험해요. 자, 봐봐. 시험 직전에 너희들은 지금 이제 초반이지만 시험 직전에 야, 편입 논리는 지알이와 에스에이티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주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 연습해야 돼. 시험 직전에. 이건 아니지. 요거 주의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이걸로 연습을 하는 건 좋은데 제대로 알고 이야기를 해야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기출문제 위주로 연습을 할 거야, 얘들아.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출문제는 그리고 되게 좋아, 문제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것도 내가 선행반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내 옆에 누가 있어? 한양대학교 영문과 명예교수님. 그러니까 편입 문제를 계속 출제를 해오시던, 심지어 연세가 좀 든다 하면은 감, 검수를 하신 이제 후배님들이 이제 문제 내겠지. 그걸 총괄하신 분이란 말이야, 이분이. 그러니까 명예교수겠지. 요분이 이제 옆에 있잖아, 봐봐. 이렇게 내신대. 기출문제가 왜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자, 실제로 만약 한양대학교 편입 시험을 이제 출제를 한다 라면요, 영문과 교수 몇 분이 이제 들어간단 말이야. 출제가 들어간단 말이야. 자, 이분들이 뭐 하냐면 각자 문제를 내요. 다시 몇 분이 들어가서 각자 문제를 낸단 말이야. 자, 각자 문제를 낸 걸 갖고 이제 교수가 토론을 합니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좋은 문제를 추린단 말이야. 야, 교수들끼리 그걸 해요. 그리고 한양대는 이제 이분이 계실 때 한양대 원어민 교수 있지. 원어민이 오셔갖고 문제가 없는지까지 본대요. 그러니까 퀄리티가 죽이죠. 우리는 기출문제를 공부를 할 수밖에 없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학원 모의고사 같은 거 얘들아 좋아요. 좋은데 기출문제 못 따라가는 이유 알겠습니까? 그걸로 연습하는 게 맞다는 거지. 알겠어요? 아, 간혹 가다가 내가 이거 해줄 거예요. 해주는데 논리는 여러분들 기출문제로 보는 게 맞다는 거야, 사실은 또. 알겠습니까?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오고 안 나오고 이걸 내가 다 찍어봤다니까 그냥. 게임 끝났잖아, 그치? 됐어? 나온다 나오는데 보통 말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많이 안 나오니까 현혹되지 마세요. 제발 내 말을 믿고 현혹되지 말라고. 멋있어 보이다 멋있어 보이잖아. 얘들아, 수험생 되게 멋있어 보이지, 그지? 아니야.
정말로 중요한 문제 나왔던 거 해줄 겁니다. 근데 아니야. <laughs> 됐어? 오케이. 오해하지 마시고 이거는. 자, 두 번째. 와, 더 중요해, 얘들아. 논리 이론이 존재할까? 논리 이론이라는 게 존재할까? 예를 들어 문법은 무조건 있죠, 그치? 이론이 있지. 논리 있을까요? 독해력 있어, 사실은. 자, 논리 있을까요? 아, 있어요. 있어요. 있는데 그게 다가 아니고 잘 들어야 된다. 나 이거 지금 내가 지금 찍는 거 있잖아. 요거 이제 김영 유튜브 올릴 거야, 그대로. 되게 중요한 말이거든, 이거 진짜로. 자, 무조건 적용되는 이론은 없어요, 절대로. 자, 바로 보여줄게. 바로 보여줄게, 내가. 자, 지금부터 보통 강사분들의 이론이라 하는 거, 물론 나도 해줄 거야. 그거 보여줄게. 이런 것들을 가르쳐, 보통. 나도 할 거야. 비교, 대조. 최대한 여러분들 머릿속에 넘어가. 비교, 대조. 쉽게 말해 뭐 다른, 다른 방향이겠지. 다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양보, 이것도 다른, 다른 방향이야. 쓸 필요는 없어요. 그냥 각인시켜봐. 아, 다른 방향. 어. 다음 이런 것도 있습니다. 통념 뒤집기 나도 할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어, 이런 거. 통념 뒤집기 어, 이런 거. 다른 방향. 어. 어, 이런 게 다른 방향이야. 자, 보통 또 이런 거. 나열. 같은 방향이겠지, 그지? 같은 방향. 아까 내가 얘기했지? 방향성 중요하다고요? 쓸 필요 없습니다. 자, 다음. 예시 이런 거. 오, 예시 이런 거. 예시 이런 거. 같은 방향 당연히. 인과, 인과 뭐예요? 원인과 결과 같은 거지? 같은 방향이고 이것도. 자, 이런 거. 목적과 조건 이런 것들. 보통 이런 것들 다 강의를 해. 이론이라고. 그지? 자, 머릿속에 사진 찍어, 그냥. 비교되죠? 양보, 통념 뒤집기, 나열, 예시, 인과, 목적과 조건. 사진 찍었어, 머릿속에? 어, 이런 거 있대, 이런 거 있대. 그래서 저쪽이 다른 방향이고 이쪽은 같은 방향인데 내가 이렇게 지금 수업하는 이유는 뭔지 알겠어? 이렇게 안 되는 걸 실제로 보여주겠다는 거야. 자, 봐봐. 자, 머릿속에 넣었지? 자, 봐봐. 여기 보세요. 예전에 고려대학교 문제인데, 아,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지금. 시간 드릴 거예요. 아, 고려대학교는 예전에 논리로 되게 유명한 학교였습니다. 지금 영어 시험 자체가 폐지가 되었지만은 어쨌든 되게 유명한 학교였어요. 크게 싫어. 자, 어차피 못 풀어. 이거 어려워. 그래서 해석 보이죠? 자, 지금부터 미션 드릴게. 해석을 읽어보시고 한번 이해해보시고 다시 한번 해석을 읽어보시고 이해해보시고 아까 이거 있지. 대체 뭐에 해당되는 건지 그냥 보세요. 알겠지? 어차피 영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영어 이해 못한다면 못 풀어. 그냥 해석 보시고 우리말로 하면 이해 보시고 뭔 내용인지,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거에 해당되는지를 한번 느껴보시라고 알겠지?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여기입니다. 자, 인강도 해야 되거든. 자, 시작. 해보세요. 우리말로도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읽기 싫죠? <laughs> 잘 보여? 잘 보여? 자, 인강도 해봐야 돼, 이거는. 정말로 중요한 게 뭔지 너희들이 직접 느껴봐야 돼요. 그래야만 합니다. 자, 우리말로 이해돼? 안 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냥 느껴보라고. 그래서 이해돼? 이해돼? 외계어 같죠? 자, 그럼 진짜 하고 싶은 말. 자, 뭐예요? 뭐예요? 얘냐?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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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그러니까 느끼세요. 아, 일정 수준 넘어가면요, 그닥 효과가 없는 거 아니냐? 이걸 느끼셔야 된다고요, 사실은. 어렵죠? 자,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짓는 문제가 있단 말이야. 난이도 있는 문제가 있단 말이야. 특히 대부분 여러분들 상위권 대학을 가고 싶잖아요, 그치? 거기서는 사실은 별로 이론이 중요한 건 아니야. 같은 방향, 다른 방향 있는데 그걸 넘어서는 문제가 분명히 있다는 거지. 요걸 처음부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뭔지 알겠어요? 쌤, 이런 거 어떻게 푸는데요? 나중에 해줄게요, 이거. 해줄게. 혹시 paraphrasing이라고 알아요? Paraphrasing? 영어는 똑같은 말인데 다르게 표현하는 거. 요걸 되게 좋아하거든? 요 기법으로 풀어야 돼, 사실은. 나중에 보여드릴게, 실제로 어떻게 푸는지. 요거 나와요, 나중에. 알겠지? 뭐, 인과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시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냥 영어 글 자체를 잘 이해하고 잘 읽어야 돼. 알겠냐? 우리 독해에서 처음에 구문을 다 정리하면은 글 읽기 내가 수업해준다 그랬지, 그치? 그런 거랑 또 결합이 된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이상한 스킬 들이대면 안 돼, 그래서. 필요한 것들은 요 수업 내에서 다 해줄 건데, 논법 첫 번째 수업 다 해줄 건데, 결국은 뭐야, 여러분들? 내공이야. 알겠지? 그냥, 야, 여기서 다 나오면 편하지, 강사는. 다 나와. 본인 교재는 되는 것만 해. 그게 아니라고요. 또 봐봐. 진짜 중요한 게 뭔지 보여줄게. 여러분들 지금 어휘 약하단 말이야. 그래서 어휘 다 써놨습니다. 자, 풀어보세요. 어휘 다 써놨어요. 풀어보세요. 이 대 문제입니다, 이거는. 와우, 이 대 문제.
자, 풀어보세요. 이 대 문제. 어휘 다 줬어, 지금 이거. 이 대 문제. 이건 살짝 볼 겁니다, 살짝. 다 풀진 않을 건데 살짝 볼 거예요. 자, 인강도 꼭, 꼭 해봐야 돼요. 내가 커리큘럼 찍을 때 내 논리 오티는 꼭 보세요 라고 했거든요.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알았어? 짧지? 그지? 보기에 어휘 다 써놨고 내가 뜻을. 좀 됩니까? 시간 조금만 더 드릴까요? 됩니까? 어쩌면 지금 이거 풀 때 여러분들 앞에서 봤던 거 있지. 인과, 예시, 비교, 대조 다 머릿속에 사라졌을걸요, 사실? 아흥? 자, 봐봐요. 가볍게 볼게, 이거. 자, 이런 것들을 지금 blank 앞뒤에 어떤 기호가 더 있지. 이거 어려운 말로 구두점이라 그래. 들어봤니? 뭐 마침표라든가 콤마라든가 뭐 세미콜론이라든가, 그지? 이런 거 이제 구두점이라고 그러는데, 자, 논리에서 쓰지 마! 논리에서 이 구두점은요, 같은 방향이야. 그러니까 이런 스킬들은 있으면 알려줄게, 내가. 논리에서 구두점은 어떻게 같은 방향이야. 그럼 봐봐. 두 번째 blank가 굉장히 쉬운 게 뭐냐면, 지금 blank 앞에 뭐가 있어요? 일단 퍼펙트가 있죠. 맞지, 그치? 내가 실제로 수업을 한다면 여기 형광펜을 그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말이요, 플러스의 말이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말이 들어가야 돼. 두 번째 blank는 무조건 플러스가 들어가야겠지. 뭔지 납득이 되지, 그지? 맞지, 그지? 이런 게 스킬이야. 그러니까 얘들아, 응, 익혀야 돼. 다 익혀줄 거야. 자, 플러스니까 이런 것들은 탈락을 시킨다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blank에서 약간 마이너스적인 뉘앙스가 들어간다. 이거 탈락을 시킨다는 거지. 뭔지 알겠습니까? 그리고 자, A를 좀 볼 건데요. 첫 번째 blank 잠깐만 보세요, 얘들아. 첫 번째. 그 아이의, 그들의 아이의 이제 운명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A번에서 하, 재정의. 운명을 재정의. 좀, 좀 웃기기도 하고. 야, 두 번째 이 blank 여기 있지. 요게 굳이 이제 플러스로 보기도 좀 힘들어, 그지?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첫 번째 blank에서 의미적인 접근을 봤을 때 약간 좀 그렇고, 두 번째 이거 플러스라 보기도 좀 힘들고 A번 탈락시키자고 이거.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C번과 이 번이에요. 잘 봐. 플러스 보고 첫 번째 blank 보시면 C번과 이 번 얘들아 비스무리한 뜻이지, 그치? 맞아요. 어떤 복합책들을 보면요, 저 두 가지가 이놈과 이놈이야. 동의어로 나와. <laughs> 저 두 가지가 동의어로 나온단 말이야. 뭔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저 두 가지의 동사 차이를 알아야 돼. 속뜻을 알아야 돼. 즉 내가 지금 이 문제에서 하고 싶은 얘기 뭐예요?
요게 크게 의미가 없다고 사실 여기서. 지금 이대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이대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궁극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 풀다가 요거 결국 요거 두 가지 요거 두 가지의 차이를 아는지를 묻는 거고, 내가 이거는 교수님께 여쭤봤어. 이 접근이 맞습니까? 예. 메일 보여줄까요? 예. 아, 교수님은 문자 같은 거 잘 안 봐요. 연세가 좀 있어갖고 메일 되게 좋아하셔. 가끔 그 띄어쓰기 틀리면 혼나요. <laughs> 아, <laughs> 스트레스 받아요. 저 약간 어, 보는 거 아니겠죠, 교수님? 맞대요. 그러니까 접근이. 하고 싶은 말. 결국은 자, 유형, 이론 중요하다. 해줄게. 근데 어휘 같은 게 더 중요해요. 어휘 같은 게. 궁극적으로 이거야. 그래서 이거야. 자, 방금 구두점은 같은 방향을 했지, 그지 얘들아? 맞아. 그러니까 배워야 할 거는요, 정말 내가 많은 책들을 보고 연구를 했거든요. 아, 다 알려줄게. 여기서 딱 팔 티만 알려줄게요. 팔 티만. 다 알려줄게, 진짜. 다. 근데 궁극적으로는 <laughs> 어휘. 복합책에 안 나오는 어휘, 나오는 것들 싹 해서 공부를 해줘야 돼. 그리고 나머지 뭐예요? 기출문제, 양질의 문제를 갖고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끝나면 요런 강좌가 준비되어 있어. 파이널 제외하고. 자, 거의 백 퍼센트 기출문제입니다. 자, 그냥 기출문제도 아니고요. 교수님 거 봐서 기출문제도 양질의 문제가 또 있지, 그치? 그런 것만 뽑아놓고 난이도별로 <laughs> 넣은 거예요. 대박이죠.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준비하려면 내가 씨 어떻게 해. 교재를 만들고 하려면 이것만 해야겠지. 그러니까 수업도 줄였다니까 진짜로 나. 작년에 돈을 안 벌었어, 이제 나. 돈을 안 벌었다니까, 이거 일부러. 그냥 한 푼 한 푼의 문제가 아니고, 아, 진짜 진짜 최고의 수업을 만들고 싶었어, 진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론이 있어. 나도 본 수업 들으면 바로 이제 이거부터 할 거예요. 같은 방향, 다른 방향, 장치 알려주고 다 알려줄 거야, 내가. 알겠지? 근데 우리가 목표를 하는 거, 글로 가기 위해서는 그, 그 목표점을 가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것이 있다. 처음부터 알아두란 소리야. 뭔지 알겠습니까? 요게 내가 준비한 오티입니다. 됐어? 어떤 방향으로 내가 수업을 이끌지 알겠지, 논리, 그지?